이제는 잔류의 상징에서 승리의 상징으로 끝까지 물러서지 않았던 파란 물결이 올 시즌 마지막 페이지를 우승이라는 두 글자로 기록합니다. 이천이십오 K리그 투 우승팀 인천 유나이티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마지막 경기가 왔네요. 트로피를 들어올리는 그 순간이 왔는데, 야, 정말 열기가 대단한 것 같습니다. 최근에 저희가 우승 굿즈가 나왔거든요. 그래가지고 풀 착장을 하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이제 날씨가 완전히 겨울 날씨로 점점 돼가고 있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서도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 드디어 승격의 기쁨과 우승의 기쁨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순간이 된 것 같아서 너무나도 기분 좋습니다. 경기장으로 가보겠습니다. Let's go!
오늘 행사에는 우승 세레머니를 즐길 수 있는 행사들로 가득했습니다. 레플리카 트로피에서도 찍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죠.
우승 트로피. 아 진짜? <laughs> 와, 형님 감사합니다. 예.
맞췄어. 맞춰갖고.
아, 맞췄어요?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왜 전화?
뒤에 화면 나온 거.
아, 그래? <laughs> 야, 그냥 형 크루 해라 그냥. <laughs> 어때? 괜찮지?
언제 언제 가요?
엄마 언제 언제 가?
마음에 이끈하다고 하고 싶어?
오, 엄마 원정 갈 때 형이랑 같이 가고.
가도 되냐고? 같이 찍어도 돼요?
형이랑?
먼저 아이들이 사진을 찍고 나서 제가 그 다음으로 찍었는데요. 레플리카 트로피라도 이런 순간을 담을 수 있어서 너무 뜻깊은 순간이었습니다. 그 다음 이벤트존에서의 기록을 남기고 경기장으로 향했는데요. 올해 마지막 경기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시간이 빨리 흘렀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순간을 놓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몸은 좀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다음에 또 뵐게요. 이제 경기 시작 삼십 분 전, 정말 마지막 경기네요. 그동안의 한 시즌의 추억이 떠올랐는데요. 그리고 나서 저의 고등학교 동창을 만났습니다.
유튜브 나와도 돼, 근데? 아, 나? 어. 손 아파? 아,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미 가게 됐네. 아, 그치, 그치. 왜냐하면은 너가 전도한 인물이잖아. 내가 잘못했다. <laughs>
나 때문에 이렇게 돼버릴 줄이야.
아, 진짜. 제가 인천팬 돼버린 게 이 친구 덕분이에요. 네. 이렇게 나 트위터 될 줄 알았어. 그러니까 일 퍼센트 너무 많아. 아, 그래?
맞아, 너 고등학교 때 이미지는 약간 모범생이었.
어. 아, 그치. 하지 말라는 걸 잘 안 하려고 하고. 그때 그걸 깨준 게 너였어. <laughs>
야자 빼는 게 일탈이었잖아.
아, 그치. 야자 빼고 축구 보는 게 일탈이었으니까.
야, 뭔 야자냐. <laughs>
그래. 그래서 정말 고마운 친구입니다.
신기하다.
제가 다음에 이 친구랑 다른 콘텐츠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 못할 이거.
아, 이야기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아니, 끝난 거 볼 수 있으면 보자.
끝나고 전화할게.
어, 어, 전화해. 어, 어.
엄마, 나 선교사님 드리려고 했는데, 네.
아, 진짜요? 어, 감사해요.
네, 드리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아, 진짜? 와, 친구가 이렇게 또 주셨네요.
주변에서 이렇게 많이 챙겨주셔서 항상 감사했습니다.
고마워. 진짜.
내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했습니다. 고마워.
이제 경기장으로 향하겠습니다. Let's go! K리그 투 삼십구 라운드 마지막 경기 함께 보시죠.
오늘 충북청주 선수들이 자발적으로 인천 선수들을 위해서 가드오브아너를 위해 먼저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충북 청주의 가드 오브 아너와 함께 선수들이 입장합니다. 정말 오래 기다려왔던 우승, 일부로 가기 위한 마지막 여정의 마침표를 찍으려 합니다.
하면서 또 많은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 투 이천이십오 대망의 마지막 경기 시작됐습니다.
전반 이 분 인천의 코너킥으로 공격이 시작됩니다. 오늘 김건희, 이명진 선수의 케미가 어떨지 궁금해집니다. 그리고 주도권을 가져오는 충북청주. 경기 초반부터 아찔한 골대슛이 가슴을 철렁이게 합니다. 계속되는 충북청주의 공격. 이후에 인천의 역습으로 이어집니다. 제르소의 빠른 발이 있었지만 슈팅이 빗나갑니다. 아쉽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공격의 흐름을 만들려는 충북청주. 수비 과정에서 이주용 선수의 손에 맞은 것 같은데요. 한번 보시죠. 주심이 브이에이아르 판독을 보러 갑니다. 과연 어떻게 판정이 될까요? 결국 피케이를 내주게 되었습니다. 민성준 선수가 잘 막아주길 바라봅니다.
방향을 잘 읽었지만 아쉽게 실점했습니다. 저희 아직 시간 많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추가골을 노리는 충북청주 지언학 선수가 달립니다. 또 한 번의 골대! 다행히 이 상황이 오프사이드로 선언됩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지현학 선수의 옵사이드가 선언이 되긴 했습니다만 상당히 좋은 전략이었고요.
정말 위험했습니다.
네.
그리고 윙에서부터 전개하는 인천. 정원진 선수의 중거리 슈팅이 키퍼 정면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전반 삼십삼 분 인천의 역공. 간호 선수 달립니다. 그리고 제르소! 이게 옵사이드로 선언됩니다.
네.
아, 많이 앞서 있었네요.
네네.
만일 이 골이 들어간다면 이제
이렇게 전반전이 마무리됐습니다. 앞서 이십일 분에 송창석 선수의 페널티킥 득점으로 충북 청주가 일 대 영으로 앞선 채 전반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전반 분석해드리면 점유율에서는 오십구 대 사십일로 인천이 높았고요. 슈팅 개수는 팔 대 오. 하지만 유효 슈팅은 삼 대 일로 충북 청주가 더 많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후반전에는 달라진 전개를 시도하는 인천. 박승호 선수의 헤더가 영 점을 잡지 못합니다. 이후 후반 육십삼 분 인천은 빠른 전개를 시도합니다. 발끝에 걸리지 못한 제르소 선수의 슈팅 시도 거의 한두 발 차이였습니다.
좋은
그리고 인천의 프리킥 찬스, 과연 골 먹으면 골이 갈 수 있을까요?
그대로 올려줬습니다. 그대로 헤더!
계속해서 막아냅니다. 팬분들도 선수들도 아쉬워합니다. 이번에도 박승호 선수의 슈팅, 계속해서 막히는 슈팅에 답답해하는 박승호 선수. 주도권이 인천으로 향하는 후반전, 계속해서 공격합니다. 이번에는 옆그물! 이번 기회도 너무 아쉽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추가 시간 제르소 선수의 침투가 있었는데요. 인천 선수들 주심에게 피케이로 어필해봅니다.
프로 데뷔전을 앞두고 있고, 오, 지금 네, 번복은 없었습니다.
어, 지금 브이아르 보러 갑니다.
페널티킥이 아니라는 이야기였고요. 그러면 코너킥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휘슬과 함께 K리그 투 마지막 경기 인천과 충북 청주의 맞대결, 충북 청주가 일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진행되는 깜짝 발표가 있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윤정환 감독님의 재계약 소식입니다. 그리고 재계약에 사인해 주셨습니다. 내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독님.
여러분들이 있기에 제가 이 자리에 있고 앞으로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어, 생각을 하게 만들어 주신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인천이라는 팀이 항상 잔류와 생존화 이런 말들을 많이 들으셨는데 내년부터는 이런 얘기가 나오지 않도록 항상 인천이라는 팀이 발전해 나갈 수 있는, 어, 그래서 상위에서 싸울 수 있는 그런 팀으로 도모하고자 어, 저도 그렇게 마음을 먹고 여기에 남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 정말 올 일 년 정말 수고하셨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선수들의 시상식이 있었습니다. 인천을 응원하면서 이런 날이 올 줄은 몰랐는데 K리그 원 트로피도 들어올리는 그 순간도 기다려봅니다. 정말 이 년 동안 고생하셨습니다.
잔류의 상징에서 승리의 상징으로 끝까지 물러서지 않았던 파란 물결이 올 시즌 마지막 페이지를 우승이라는 두 글자로 기록합니다. 이천이십오 K리그 투 우승팀 인천 유나이티드입니다.
강등은 끝이 아닙니다. 하지만 상당히 경험한 적이 없는 팀들에게 강등이라는 건 정말 크고 힘든 경험이고요. 하지만 선수 강등을 우승이라는 것을 모두가 한데 마음을 모아서 올라가겠습니다. 했고요. 눈물을 지금을 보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은 우리의 샴페인 세레머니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일 년 동안 함께해 주신 파랑검정 여러분, 내년에 K리그 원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다가 해줘.
여기다가요?
기념이잖아.